이번 실험에서는 자석의 성질을 이용한 자기부상열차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드락 조각을 떼어내서 어, E자 모양의 우드락 레일 두 개를 어, 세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반대편에도 끼워주도록 합니다. 이제 이렇게 십자 모양을 이용해서 우드락 레일의 지지대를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십 센티미터 길이의 고무자석 두 개를 세로로 이 등분하여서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손을 다치지 않도록 반드시 주의하도록 합니다. 레일의 윗부분에 사진과 같이 고무자석을 붙여서 레일을 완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접착면을 떼어내고 이제, 어, 작은 우드락 조각을, 어, 연결해서 자기부상열차 모형을 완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고무 자석을 반으로 잘라서 자기부상 열차의 바닥면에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바닥면에. 자기부상 열차의 아래쪽에, 면의 아래쪽에 이렇게 고무자석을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원형 자석을 서로 밀어내는 극을 위로 향하게 합니다. 그리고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윗부분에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열차의 뒷부분에 원형 자석을 붙여주도록 합니다. 수수깡의 한쪽 면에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자기부상 열차를 레일 위에 올려놓고 수수깡 자석이 마주보기 하면서 자기부상 열차의 움직임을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실험에서는 자석의 척력을 이용해서 공중에 뜰 수 있는 자기부상 열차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기부상 열차의 레일의 극과 자기부상 열차의 바닥 부분에서 레일 쪽으로 향하는 부분이 같은 극이면 자석끼리 서로 밀어내는 힘인 척력이 작용해서 자기부상 열차가 공중에 뜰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실험에서는 자기부상 열차의 균형을 유지시켜주기 위해서 자기부상 열차 가운데 부분에 좌우로 흔들리지 않도록 이렇게 우드락 받침대를 이용해서 고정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방법은 양쪽의 균형이 맞지 않을 때 균형을 맞춰줄 수 있는 대표적인 방법입니다.